벗겨졌어?
어, 내가 찍었다. <laughs> 막 뭘 던졌어. 막이 날라갔어.
어.
너무.
대전 시민 한일이래.
자기 신분증 없잖아.
사진 찍어놓은 거야.
될까?
어, 들어오세요.
왜 물고기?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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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사진 찍어줄게.
여기 있나 봐. 자라 아니야?
자라야, 자라. 우와, 엄청 크다.
엄청 크지? 오, 맞다, 맞다. 돼지코, 돼지코, 돼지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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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처음 보지?
돼지코야, 돼지코.
우와, 콧구멍 봐.
신기하지? 신기하고 있어.
와, 예쁘다.
이야. 이야. 어마어마하네. 응? 진짜 못생겼다, 이거.
왜 느려, 그리고?
이 힘 진짜 세지? 와, 두께 봐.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철갑상어야, 철갑상어.
나 지금 신났어. 그렇게 말아.
와, 엄청 커.
근데 진짜, 진짜 크다. 백상아리인가? 먹지 않지?
바다거북이야. 보기 힘든 거야.
진짜 크다. 어우, 졸려.
엄마 똑똑해.
꼬리야?
눈 풀렸다, 눈. 눈 풀렸어. <laughs> 잔다, 잔다.
아기 떼야 되는 거야.
우와, 장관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몸집이 큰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그치?
아, 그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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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작은 마을 언제나 평화로운 곳 모두가
안녕.
빵가게 시의 쟁반 위엔 맛있는 빵이 한가득. 아주 먼 옛날부터 이렇게 시작되죠.
좋은 아침이네.
안녕하세요, 장아저씨. 또 뭐 잃어버리셨어요?
그런 것 같구나. 그런데 그게 뭔지 생각이 안 나.
하게 되죠.
등장도.
여행 중 길을 잃은 미녀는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야수가 살고 있는 성으로 들어갔어요.
오래 있어야 되나 봐. 밑에 오래 있어야 되나 봐.
데블스의 저주에 걸린 야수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미녀는 야수를 보고 깜짝 놀라게 되죠. 야수로 변한 멋진 왕자의 사랑 이야기, 미녀와 야수. 맑고 영원한 사랑 이야기. 야수의 노력으로 미녀는 야수가 여리고 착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둘은 점점 가까워지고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야수와 미녀의 모습을 보고 질투에 눈이 먼 데블스가 나타납니다. 데블스가 미녀의 등에 창을 꽂으려는 순간 야수는 미녀를 구하고 창에 대신 맞게 되죠. 미녀는 야수의 진정한 사랑을 느꼈고 자신도 야수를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미녀는 야수에게 미안하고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야수가 사랑의 힘으로 멋진 왕자님으로 돌아왔어요. 신나는 마지막 하이라이트 무대를 만나볼까요?
어, 하이라이트 몰랐겠네.
오, 가을이 피다.
오.
멋진 공연을 보여준 수정발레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사 줄까? 아까 줄까? 예.
아, 손 집을 수 있는 거네.
좋아요, 안녕.
<laughs>
좋아요. 좋아요.
부끄러워? 부끄러워?
좋아요. 킁킁. 머리 안 감았니?
어.
얘 지나갔잖아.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거 맛있겠다. 킹크랩 이거 맛있겠다. 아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와, 그냥 리얼하다. 만들어 놓은 거. 잘 만들었다.
아니, 나는 저기 갈 거야.
도아야, 화면을 봐야 되는데, 딴 데를 봐.